안녕하세요. 현직 변호사이자 개미투자자인 개미변호사입니다. 시중 7개 주요 증권사의 추천 종목을 2023년 4월 24일자 기준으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아래 적어놓은 주식들은 저의 의견이 아닌 주요 증권사들의 저번 주 중 또는 오늘자로 신규 추천된 종목들입니다. 이 추천 종목들은 각 증권사에서 배포하는 것을 정리한 것으로 투자의 단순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본 추천 종목 중 눈여겨보거나 관심 있는 종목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개별 종목의 증권사 리포트 및 재무제표 등을 확인하신 후 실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7개 주요 증권사의 추천 종목들을 중복된 종목과 업종 또는 섹터별로 정리해보았는데요. 저번 주와 동일하게 삼성전자를 추천한 증권사가 4개, 네이버, 엘지전자, 기어를 추천한 증권사가 3개입니다. 신규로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를 중복 추천한 증권사가 2개로 증가하였고, 클리오, SK이노베이션을 중복으로 추천한 증권사가 감소하였습니다. 업종 또는 섹터별로는 반도체, 헬스케어, IT, 휴대폰 섹터가 많았고요. 화학, 자동차, 2차전지 섹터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다만 조금 눈여겨볼 것은 저번 주에 비해 주요 업종의 추천 종목이 조금 대체로 감소하였고 개별 섹터 업종의 추천이 증가하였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가 주춤하면서 전체적인 주요 업종, 즉 대세 상승 시기에 나타나는 대형주 위주의 업종들보다는 개별 종목 및 섹터별로 추천하는 종목만 늘어나는 것을 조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증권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 업종으로 은행인 KB금융, 그리고 디스플레이 업종인 케이피에스 이렇게 두 종목을 신규로 추천하였고요. 단기 종목으로는 SK텔레콤, 삼성중공업, 현대건설, 효성티앤씨, 현대그린푸드를 신규 편입시켰습니다. 신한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 업종인 미래나노텍, 의류업종인 감성코퍼레이션 이 두 가지 종목을 중소형주로 신규 편입시켰습니다. KB증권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의 신규 편입 종목은 여전히 없었고요. 중소형주 관련해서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유일로보틱스, 퓨런티어 이 세 종목을 신규 편입시켰습니다. 유안타증권 같은 경우에는 4월 이후로 신규 추천 종목이 여전히 없습니다. 삼성증권 같은 경우에도 매주 한 종목 또는 두 종목을 신규 편입시켰는데요. 이번 주에는 별도의 신규 편입 종목이 없었습니다. 매주 한 종목씩 신규 편입시키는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티웨이항공, 운송업종인 티웨이항공 항공업종 이 한 종목만을 추천으로 편입시켰습니다. 매주 추천 종목 변동폭이 큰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의 SK아이이테크놀로지, 호텔신라, 디어유 이렇게 세 종목을 편입시켰고요. 중소형주에서는 인텔리안테크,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타이거일렉 이렇게 세 종목을 추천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